안녕, 난 원준이. 아, 오늘은 아, 꿈만 같은 처음으로 운전하는 날이야. 완전 기대된다. 우와, 열차 치거리는 소리가 나네. 아, 일단 찾아봐야겠다. 문 닫습니다. 열차 간다. 이... 우와, 신기하네. 위에 바로 구땡똥땡역인가? 지금 열차가 들어옵니다. 구땡똥땡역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まもなく列車が参ります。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に お下がりください。
몇 시지? 학교 갈 시간이네. 어, 빨리! 빨리 가야 돼. 어떻게 건너가지?
야, 민찬아, 빨리 타. 문이 열리는데?
응. 야, 아니, 난, 응.
빨리 들어와. 문 닫습니다. 문 닫습니다. 열차가 금방 들어오지 않겠습니다.
야, 나 학교 가야 돼.
야, 빨리. 야, 학교가 벽돌역에 있지?
응?
학교가 벽돌역에 있지?
아니?
어디 역에 있는데?
아, 원준역에 있어.
아, 원준역에 있어?
응.
갔어.
다음 역에서 내려야 돼.
어...
야, 문!
야, 문이 안 열려. 야!
야, 내가, 야, 내가 뚜껑 딸게. 뚜껑 따고 있어.
어, 문.
뭐야, 이쪽 아닌데? 어, 됐다.
야, 야, 스크린도, 야, 스크린도 지금 고장났다.
클린더! 그래? 야, 그럼 넘, 뛰어넘을게. 으쌰, 어. 빨리 가야겠다.
뭐.
아, 그래. 응, 가자, 맛있어.
문 닫힙니다.
됐어.
출입 문 닫습니다.
아, 언제 오는 거야?
아, 저거 저거 뭔가 진상손님 티나는데. 아, 괜찮겠지?
아, 애들 옛날 거잖아, 이거. 왜? 뭐야?
야, 왜 이래고. 야! 엔지! 잠시 후 열차가 출발합니다. 아야야야, 저거 고쳐야 된다.
어, 열차 온다. 아, 열차 그 너무 꾸진데 이거 완- 완전 옛날 거잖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돌 던져야지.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챙그랑!
ま もなく列車が
아, 뭐야 이거? 아, 저 사람 뭐야? 미쳤나?
危ないですか ら黄色い線までお下が りく ださい。
아, 뭐 미쳤나? 왜 이래 이거 저 사람. 아, 저 사람 이상하네. 아, 아, 이 사람 뭐야 이거? 아, 왜 차에 돌을 던지니? 왜 짱돌을 던져?
열차 문, 갱, 열차 문 망치 찍어야지. 깽깽깽 챙그랑!
문이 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치만 제가 모르고 이거를 닫아버렸습니다. <laughs> 이걸 버려버렸습니다. 아이템을. 문이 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에 안 들어, 이씨.
아, 뭐야 이거. 저 사람 뭐야? 쩍벌남 뭐야? 쩍벌남. 아, 뭐야 쩍벌남이냐? 아이씨, 어떻게 쩍벌남이 있을 수 있냐? 문 닫습니다. 열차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차 마음에 안 들어. 뱉어야지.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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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아, 뭐야 저 사람.
에, 퇴!
진짜 짜증나게 하네.
아, 창문 열어야지.
아, 뭐야. 창문을 왜 열어? 아이씨.
역시 옛, 근데 그래도 옛날 지하철 이렇게 창문 열 수 있다니까.
危ないですから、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더워? 아, 에어컨 틀어!
아, 잠깐만요. 뚝딱뚝딱 또 에어컨 틀었어요.
아, 왜 이렇게 안 시원해, 이거? 어, 시원해.
역은 덕소역입니다. 들어 문이 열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한테 된장인데 문 사이에 끼어, 이 헤헤헤.
아, 문 닫아야지. 어, 뭐야? 뭐야? 왜 문 닫아, 닫혔는데 왜 다시 열리냐?
삐삑 이물질이 끼었습니다. 삐삑 이물질이 끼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삐빅 이물질이 끼었습니다. 삐 자야지.
어, 안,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인사도 하다고 가네. 아, 저 사람 뭐야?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
이거 화사 이거 담배야 이거.
아, 뭐야! 아, 담배 냄새! 하하, 나는 하지만 담배 냄새에 면역이 있지.
아,
하하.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아니, 면역이 있는데 너무 심하네. 아, 왜 이렇게 진하게 한 거야? 아, 뭐야 이거? 아, 왜 이렇게 진해 냄새가?
담배 백 개 한 번에 피는 중.
아, 아, 아니 지금 담배를 피우시면 어떡해요?
뭐 임마, 내가, 내가 피겠다는데 뭔 상관이야!
아, 뭐야? 아, 아 담배, 담배 냄새 나잖아!
에?
우리 열차는 잠시 후 폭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이, 아, 열차 왜 이렇게 안 가지?
하하, 바퀴에 내가 담배를 끊었지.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또 왜 열려? 야, 이거 열차 또 말썽, 말썽이잖아.
내가 열차 컥 시스템에 담배를, 담배 불을 해놨지.
아, 아, 왜 이래 이거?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안전문이 열립니다. 승객들이 다 내리실 때까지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문 사이에 담배, 문 사이에 담배 넣어야지. 문 사이에 담배 넣음.
문이 닫힙니다. 아이씨, 아, 마스, 마스크를 안 쓰면 어떡하냐고. 아, 뭐야 이거? 아, 여기서 빨리 가야 돼 이거. 아이씨, 마스크를 안 쓰면, 저기요, 마스크 없으면 어떡해요? 저기요.
내가 안 끼겠다는 게 뭔 상관이야? 어, 이 버튼은 뭐지?
아, 아, 뭐예요?
긴급 정지 버튼 눌렀는데. 빨리 눌렀지.
저기요, 열차 멈췄잖아요.
하하하.
모르겠다. 파이팅! 못 내려.
아?
못 내려, 바보야.
뛰어내릴 거야! 내렸다!
못 내려.
내렸어, 뛰어내렸어.
아! 우와! 내 열차를 부신 죄 경찰에 신고할 거야. 이, 내가 얼마나 어?
도망가자!
어? 어? 엘리베이터!
<laughs>
하하하! 꼴 좋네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이렇게 물리치세. 어, 민치.
신랑이야.
아, 일단 내려가.
잠깐만, 나 전화 어.
아유, 내려, 내려.
보세요. 네. 네. 네, 물, 뭐, 촉한 느낌 없었어요.
아니, 아니, 지금 찍고 있어.
네.
찍,
네, 다시. 어, 나 학교 끝나고 왔어.
어, 민천아! 아까 전에 진상 손님 만났어. 내가 운전했거든, 이거? 무슨 이상한 사람이 담배도 피고, 쩍벌, 쩍벌, 무슨 쩍벌날도 있고, 마스크도 안 써.
아이고. 왜?
야, 어떡해.
완전, 나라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이거.
야, 야, 나라가 왜 이래, 어떻게 되고 있니?
<laughs>
야! 야, 너, 너 다리 괜찮냐?
어, 어, 야, 이 밑에, 저, 저 사람 누구야?
야, 야.
안에 사람 있어, 이거.
아, 내가 아까 전에 진상 손님 참교육 시켰지. 엘리베이터 밑에 압축시켜가지고 죽였어, 내가.
아, 꺼내가지고, 경찰서에 데리고 가야겠다.
아, 민천아, 민천아. 원주빌라 가자, 원주빌라. 오씨!
어! 빨리 우리,
야, 야, 경찰, 우리, 야, 우리, 내가,
야, 나 원준 빌라야, 나는.
내가 진산 손님을 잡았는데, 오히려. 야, 민천아, 민천아, 빨리 여기 와. 야, 여기 내 집이다. 아, 여기. 어, 여기 네 집이잖아, 여기가.
아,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 네 집이라고.
아, 다 똑같이 생겼어. 씨. 뭐야, 이거?
야, 올라간다.
응?
너 왜 안 올라가냐? 왜 안 올라가냐? 저기요.
짜 올리 있는데, 지금?
어?
좀 달려오고 있어!
집에 들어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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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야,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도 여기 들어올 수 있어.
너 왜 이래, 왜 이래, 너.
야, 저기, 원주빌라 입구까지 있어. 야, 여기, 여기서 숨자. 문, 문 닫아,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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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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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았어.
어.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laughs> 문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상 손님 만들 때는 이렇게 하세요. 네, 이렇게 참교육 시키는 겁니다. 안녕!
안녕!